지난 토요일에 인사드리고 또 한 주 만에 또 이렇게 뵙습니다. 벌써 또 내일이 주일이네요. 아, 정말 하루하루는 굉장히 긴 것 같은데 삼 개월은 순식간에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영상으로 만난 지 벌써 삼 개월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좀 먼저 첫 번째로 온라인 예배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의 부탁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너무 많은 분들이 또 온라인 예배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고 계셔서 굉장히 참 감사하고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쭉 살펴보니까 음, 어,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어, 그래서 한편으로는 생활 속에서 보신다는 생각도 들고 살짝 걱정되는 건 누워서 이렇게 <laughs> 보고 계시는 게 아닐까 하는 걱정도 살짝 되기도 합니다. 자, 물론 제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지만, 그러나 우리가 이 가정에서 드리는 예배가 또 다른 의미로 우리가 다가왔으면 좋겠습니다. 늘 거룩하고 또 세상 이것을 구별하던 우리들의 태도가 많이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이번에 주신 기회는 어, 예배가 삶의 현장에서 드려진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가치인 것 같아요. 어떤 만평을 보니까 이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사탄이 웃으면서 말하는 거예요. 나는 코비드 나인틴을 통해 모든 교회가 문이 닫게 하고 예배가 드려지지 못하게 막았다. 하하하 웃자 옆에 계신 하나님이 미소를 지으면서 대답을 하는 게 나와요. 그래서 나는 모든 가정을 교회가 되게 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제가 걱정은 있습니다. 모든 가정이 교회가 되고 있나? 아니면 모든 가정이 그냥 예배만 드려지고 있나? 아니면 그냥 또 다른 하나의 흘러가는 시간이 되고 있나 하는 염려가 있습니다. 사실 이 스마트폰은 우리가 업무용으로, 엔터테인먼트용으로만 사용하던 것이죠. 근데 어느 틈에 이것이, 이것이 하나님의 임재의 통로가 된다는 것은 우리들에게 새로운 도전인 것 같아요. 유튜브는 즐기기 위해서 보는 곳이었는데 이제 예배하는 통로가 되는 것처럼 이것은 바로 뭐냐면 거룩한 세속성의 회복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 우리가 일상으로 느끼고 이것은 하나님과 별로 상관없다고 여기던 것이 임재의 통로가 되게 하는 새로운 경험의 자리로 우리를 이끌고 있다고 싶습니다. 그래서 예배에, 어, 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께서 이번 삼 개월이 지난 지금 혹시 내 안에 느슨해진 부분들이 있, 있는 건 아닐까. 편안해지는 것은 좋지만 쉬워지는 것은 극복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 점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온라인으로 헌금하는 것도 참 쉬운 일은 아니죠. 하지만, 아, 정말 온라인 헌금이 한두 번의 클릭으로 되는 일이지만 그러나 정말 그 시간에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사실 옛날에는 예배의 출발이 헌금과 관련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오늘 교회 가서 내가 예배 드릴 헌금을 집에서 준비하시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옛날에는 예배의 준비가 헌금의 준비로부터 시작되었던 것 같다. 그런데 너무 온라인 헌금으로 하니까 마치 무슨 아마존에 결제하는 느낌처럼 느껴지기도 한다 하더라고요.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에게 더 고민과 또 경건과 의미의 부여가 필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교회가 이제, 어, 다음 세대에 대해서 두 번째로 굉장한 관심이 필요한 것 같아요. 어, 어쩌면 이 온라인 시대가 가장 큰 피해자가 우리 다음 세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는 더 많은 신경을 쓰고 또 새롭게, 어, 교육부서를 위해서 미디어 사역자를 또 파트타임으로 저희들이 초청을 하고 아이들을 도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요. 어, 더 많은 기도를 부탁을 드리고 부모님들의 관심이 필요합니다. 금요일마다 좋은 컨텐츠들이 제공되고 있는데 기회라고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평생 언제 아이들과 이만큼의 시간을 보낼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 속에 한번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애들이 수고하는 게 아니라 엄마 아빠가 수고하시죠. 그렇지만 하나님 주시는 특별한 기회라고 여겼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호프 프로젝트 두 번째 세컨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이제는 부모님들과 자녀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신앙교육을 할 수 있을까 저희들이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어, 일정을 또 이렇게 살펴보게 되면 참 감사하게도, 어, 여러 플랜, 플랜들이 준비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칠월 삼일, 칠월 십일, 칠월 십칠일 삼 주간에 걸쳐서 저녁 여덟 시 반에서 열 시까지 어, 미-, 장로회 신학대학 기독교 교육학과 교수님이신 신형섭 교수님을 줌으로 초대를 해서 세 번에 걸쳐서 세미나를 금요일마다 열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때 그 기간이 또 브이비에스 기간이 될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들과 자녀들, 부모님들에게는 이렇게, 어, 신현섭 교수님의 세미나를 제공하고 자녀들은 온라인 브이비에스를 함께하게 될 것 같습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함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마지막으로 온라인 교육이 이제는 대세인 것 같아요. 어, 이번에 Back to Basic도 진행을 하고 또 직분자 교육도 줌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새롭게 이제 우리 새가족반도 이번에 수료식을 했습니다. 곧 소개가 될 텐데요. 줌을 통해서 또 새가족 교육도 시작이 됐고요. 그리고 앞으로 김경환 목사님 모시고 칠월 달에는 선교 세미나도 열리고, 그리고 연이어서 여러 가지 형태의 세미나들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꼭 기억하셔서 우리 성도님들이 많은 관심을 갖고, 어, 온라인을 통해서 함께 배우는 일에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들이 통계를 또 보니까 목장 모임도 나름 이렇게 하고 계시더라고요. 보니까 어떻게 보-, 이 지금 진행하고 있는 걸 보니까 우리 목장이 총 오십 개 목장이 있는데 온라인 모임을 하고 있는 곳이 십, 열일곱 곳의 목장이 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삼십사 퍼센트 정도죠.
여러분, 어, 많이, 더 많이 함께 또 했으면 좋겠어요. 이제 저희들이 어, 예배와 관련된 컨텐츠나 이런 것들을 잘 준비해서 보내드리도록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걸 통해서 목장 모임도 같이 서로 질문하고 격려하고 또 온라인 초원도 만들어 볼 생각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이제 온라인 사역에 교육과 또 나눔 사역 위에 많이 함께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요즘은 뵙고 싶다, 그립다는 생각 참 많이 합니다. 얼마나 더 가야 할지 답답하기도 하고요. 그러나 언제든지 다시 시작할 준비로 모든 방역 준비는 다 마쳤습니다. 그러나 어떤 때를 찾아야 할지 기도가 해도 참 쉽지가 않습니다. 성도님들 많이 기도해 주실 거죠? 저희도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만날 때 많이 뵙지 못할 것 같아요. 제한이 되고. 하지만 어, 또 이렇게 온라인을 통해서라도 계속되는 만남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간 제가 약간 좀 외로운 것 같으니까 카톡 좀 보내주시고 편지도 <laughs> 보내주시고 또 저한테 연락 잘 못하시겠으면 교회 카톡으로 온 걸로 글을 보내시면 김도영 목사님이 사정없이 정신없이 받아서 저한테 <laughs> 소개해 주실 겁니다. 여러분 좋은 교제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까지 건강하시고요. 오는 주일 예배에도 정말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 뵙겠습니다.